를 이제 신호탄으로 해서 한일 관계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2015년 한일 관계 전망 그리고 개선 방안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마무리 한 말씀씩 부탁을 드릴까 합니다. 교수님께서 먼저 해주시면.
아무래도 2015년은 특별한 해라고 할 수가 있죠.
네.
한일 국교 정상화 50주년이고, 그리고 또 한국에서 보면 광복 70주년이고, 일본에서도 패전 70주년이지만 상당히 중요한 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해를 그대로 넘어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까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역시 일본의 지도자의 결단이 상당히 필요하다. 그 결단이 있어야만이, 그러니까 아베 총리를 좀 더 설득할 수 있는 주변에 양식이 있는 그 자민당 그리고 공명당이라는 그 여당 정권이 그 정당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국제사회에서 오히려 일본의 위상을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 아베 담화가 사실 나오게끔 만드는 일본의 노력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러한 일본의 노력을 한국 쪽이나 또 가능하다면 중국 쪽에서 또 도와준다.
네.
그냥 대립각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도와줄 수 있는 어떤 것이 있으면 그렇게 도와줬으면 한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의원님.
네, 그 한일 양국 간의 지금 위안부 문제를 놓고 지난해에 한 6차례에 걸쳐서 국장급 실무협의가 있었거든요.
네.
물론 뭐 아직도 큰 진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일본 정부나 일본 의회에서 올해를 의미 있게 넘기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가짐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걸 풀어가는 방법이죠. 방법에 있어서 역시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일본은 가해자임이 분명합니다. 나카소네 전 총리가 그 보수의 유언이라는 책에 이렇게 써놨습니다. 극단적인 민족주의를 과거 일본이 표출함으로 인해서 일본까지도 불행하게 된 그 전쟁을 겪었다. 그 극단적인 민족주의를 표출한 거, 그건 거기에 대한 역사인식을 제대로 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일본 뭐 자민당의 사실은 최고의 원로이고 또 일본 뭐 보수파 정치인의 뭐 최고 원로의 그 인식조차도 그렇단 말이죠. 그렇다면 뭐 역사 수정주의 이런 거는 사실은 국제사회에 지금 환영을 못 받고 있고 오히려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단 말이죠.
네.
그러면 일본의 위상이, 일본의 미래가 과연 일본의 위상이 올라가고 일본의 미래가 밝아질까에 대한 진짜 진지한 성찰이 필요하다고 봐요. 바로 바른 성찰, 바른 인식을 보여주면 한일 관계는 급속히 진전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본은 진짜 급속히 존경받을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50주년을 맞는 올해, 그 뭐 일본이 패전한 지 70주년인데 이 올해를 일본이 그대로 넘긴다 하면 일본의 미래는 앞으로도 조금 제가 걱정스럽다 이런 생각합니다.
네, 2015년 일본의 움직임 꼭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두 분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nd thank you, our viewers, as always, for watching. Join us again next time. And until then, do stay with us, our Upfront online. Bye-bye.